요건 뭐 만들어요?
김치 부침개요.
김치부침개.
응. 좀 잘게 잘게 송송 썰어서. 이 국자로.
네.
국자 김치 반 4분의 1쪽이잖아.
네.
세 국자 정도 넣고 설탕은 한 큰술 정도 넣고.
설탕 넣으면 맛있어요?
설탕 넣으면 군내도 덜 나고 조금 맛도 좋고. 표고버섯 가루 한 숟갈만 넣읍시다. 한 숟갈 넣고 농도를 맞춰가며, 이거 농도를 맞춰가며 물을 부어야 돼. 김치 부침개는 김치만 있으면 간단해.
농도는 어느 정도 해요?
이제 이게 젖어가면 봐가지고 아, 이 정도면 되겠다 싶으면 지금 이 컵으로 물 한 컵 반 넣었잖아.
네.
이 가루 요 정도 농도가 요 정도 한번 해야 돼.
묽게?
너무 되면은 부침개가 부치면 뻣뻣해.
네.
너무 묽어도 뒤집어질 수도 없고 이게 요 정도 이렇게 좀 이게 주르르 좀 흐르는 것 같으지 국물이.
네.
그래도 이 정도 해야 부치면 부드러워. 부침개가 부드럽다고. 식용유를 두르고 처음에는 센 불로 팬을 달궈야 되니까 센 불로 했다가 팬이 뜨거워지면 중불로 이제 줄여야 돼. 그러지 않으면 이게 금방 내 타버려. 익지도 않고. 이렇게 넣고서 불을 줄여야 해. 중불로. 팬이 달궈지면 중불로 줄여야지. 계속 센 불로 놔두면 밑에는 다 타.
네.
익지도 않고. 이게 좀 얇게, 두꺼우면 맛이 없어. 이게 좀 얇게 펴줘야지. 움직이지?
네.
예. 뒤집어.
응? 이거 뒤집는 거 한번 해요? 응? 한다?
네.
으싸. <laughs> 됐어, 이제. 이거 끝내는 거지.